두 개를 해서 이십육만 오천 원에. 이번 영상은요, 좀 선물 같은 영상입니다. 요즘 저희가 인기가 너무 많아요, 이 골프채가. 그래서 뭐 겸사해서 이번에 새로 들어오기도 하고, 그래서 백 대 백 개 정도 한정 세일을 또 한번 합니다. 저희가 세일한다고 하면 현격히 많이 되는 건 아니에요. 일부분만 되죠. 어, 근데 그래도 큰 의미 중에 하나니까 백 개 한정 세트 할인을 해드리고, 그 다음에 더 좋은 게 뭐냐면, 중심적으로 우선은 회원님, 저희는 그립이라는 거를 중국에서 이렇게 제주에 옵니다. 이 골프채를 제주에 오면 요 상태로 와서 여기서 이제 그립을 저희가 바꿔 껴요. 여기에서 저희가 그립을 다 맞추면서 요 그립을 여기다 바꿔 낍니다. 근데 요즘 저희가 특수 신소재 그립이라고 요거는 지금 너무 많이 뻗고 있어요. 골프 쪽에서 많이 너무 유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저희가 이 제조사랑 제가 지인 관계라서 제조사랑 연구해서 손에 딱 달라붙는 특수 신소재 그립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실리콘 백 퍼센트의 어떤, 어, 접착력을 더 높인 건데, 요걸로 그립을 완전히 저희가 이렇게 바꿔서 내보내잖아요. 아예 그립 장착을 이렇게 합니다. 참고로 이렇게 이건 껴서 이렇게 내보내요. 그러면 이 그립이 외부 우리 골프채가 아닌 다른 분이 올 때 삼만 삼천 원에 저희가 바꿔줘요. 그립이랑 교체 비용까지 해서. 근데 우리 채, 저희 채를 옛날에 구매하신 분들은 이만 이천 원에 이걸 바꿔주죠, 그립을. 근데 이 그립이 조금 얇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제 느낌에는 저는 이 골프 쪽으로 와서는 이건 저도 두껍거든요. 근데 파크 골프 하시는 분들은 그립을 워낙 두꺼운 걸 쓰다 보니까 이것도 조금 두껍다, 얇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. 그래서 참고로 요 그립이, 근데 요거를 그립을 요걸 원하시면 요거를 하시고, 금액 변동은 없어요. 금액부터 먼저 설명드리면 골프채 프리미엄 파크 골프채예요. 아, 저희 요즘 유명하죠. 이거 하나랑 기획 구성한 게 골프공 두 개예요. 레드 골프공이랑 블루 골프공이랑 두 개를 해서 이십육만 오천 원에 이번에 백 대 한정 세일을 합니다. 이십육만 오천 원이에요, 백 대. 근데 여기에 이거 예전에 만 원에 주고 팔았었나? 카본 패드 이거는 그냥 증정하는 거예요. 왜냐면 이건 팔게 되면 에이에스가 생겨서 그냥 드리는 거예요. 뭐냐, 골프채를 먼저 처음에 사시고 나면 회원님들이 골프채가 고장날까 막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카본 패드를 여기 저희 헤드에 맞춰온 거예요. 여기 헤드에. 저희 헤드에 딱 맞춰온 겁니다. 이렇게. 그렇게 해서 이 헤드에 붙여서 한 달 정도 쓰시면은, 어, 이 헤드를 처음에 배울 때 고장나는 율이 찍어지니까 저희가 이 카본 패드를 요걸 한 장씩 증정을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요거 기획해서 백 대 한정입니다. 이십육만 오천 원이에요. 부가세 포함 카드 가격입니다. 부가세 별도가 아니고요. 그렇게 해서 드리는데, 이번에 특전으로 하나를 뭐를 더 저희가 해드리냐면, 요거를 꼈을 때, 요거를 주문을 했을 때, 요 상태에서 저희가 여기서 가공을 하는 건데, 주문을 했을 때 요거를 끼고 싶은지, 요, 요 특수 신소재 그립을 끼고 싶은지, 아니면 요 가-, 인조 가죽이에요. 인조 가죽을 끼고 싶은지 원하시는 걸 조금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. 저희 회사에 오시면 이걸 바로 잡아볼 수가 있는데, 실제로 인터넷으로 보다 보니까 제가 설명하기가 힘들어요. 그립은 요 인조 가죽 그립이 조금 더 두꺼워요. 이건 뭐 일본에서부터 유행을 했던 거니까 인조 가죽 그립인데, 어, 그리고 저희 특수 신소재 실리콘 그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와, 오셔서 혹시 만져보시면 바로 아시는데, 만져보시면 아는데 이 인조 가죽 그립이랑 이 실리콘 그립이랑 차이가 굉장히 커요. 얘는요, 그러니까 우리가 뭘로 표현하냐면 그냥 살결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조금 우리 팔뚝 잡듯이 살을 잡듯이 딱 잡는 느낌입니다. 그게 실리콘이잖아요. 실리콘은 가슴 성형 수술할 때도 쓰는 거고, 무슨 성형 수술할 때 보조제로 쓰이는 게 실리콘이잖아요. 그래서 얘는 썩지도 않습니다. 오래 가도. 요걸 원하시면 요걸로 하시고, 가죽 그립 이거는 조금 무게감이나 잡는 느낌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인조 가죽 그립을 끼고 싶으면 요 인조 가죽 그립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백 대 한정에 한해서. 그래서 저희가 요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. 어떤 게 좋은지도 테스트하려고. 이건 회원님이 그냥 선택하시면 돼요. 어, 시-, 특수 걸 낀지 요걸 낄 건지. 이건 인조 가죽 그립이에요. 이거는 시중에 고급채에 끼어 있는 게 다 인조 가죽이에요. 대부분의 요 모양도 똑같잖아요. 이게 이제 저희가 이번에 껴드릴 샘플 모델이고요. 다 요 형태라서 모양도 거의 비슷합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 회원님들 좀 익숙하신 걸로 바꿔 끼면 되고, 그립은 껴지면 요 상태입니다. 요 상태고, 요거는 요 상태입니다. 요렇게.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원하시는 거 선택할 수가 있어요. 백 개 한정입니다. 회원님 백 개 한정에 요거 하시면 공 하나를 더 받는다고 생각하면 돼요. 이, 삼만 원 저희가 그러니까 할인하는 거랑 똑같습니다. 어, 백 대 한정 이십육만 오천 원에 저희가 하고 있으니까 회원님들 좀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중초급채로 요즘 너무 유행하잖아요. 저희 공이 중초급채로 아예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. 헤드 사이즈도 크고요, 동판 사이즈도 크고요. 그 다음에 치기 좋게, 가장 치기 좋게 센터도 이렇게 잘 잡아왔고, 그래서 요즘 인기가 많습니다. 다음에는 저희 어, 보급채 샤프트 이야기를 한 번 더 해드릴게요. 샤프트 이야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기술적인 얘기를 조금 더 해드려 보겠습니다. 여기에 저희가 이 제품 요거 샤프트 그립 체크하고 하는 바꿔 끼는 이 장비가 최소한 칠천만 원, 육칠천만 원 넘을 거예요. 설비만. 여기에서 제가 다 연구하는 겁니다. 계속 골프 쪽은. 참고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